유익한 라디오 뉴스 히든머니입니다. 며칠 전 정부에서 정부 지원제도의 내용을 크게 변경하면서 긴급 발표를 하였는데요. 그 결과 정부의 복지 지원 사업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큰 변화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더 많은 분들께서 정부 지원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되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함께 영상 보시면서 살펴보시죠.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기초생활보장제도 등 정부에서 제공하는 각종 복지사업들은 지급 기준을 기준 중위소득으로 정하고 있는데요. 기준 중위소득은 전국의 모든 가구를 소득순으로 나열했을 때 중간에 있는 가구의 소득을 말하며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부터 국가장학금, 행복주택 공급 등 73개 정부 복지 지원 사업의 수급자 선정 기준으로 활용됩니다. 기준 중위소득이 높아질수록 다양한 복지 서비스의 혜택을 받는 분들이 늘어나는데요. 이러한 기준 중위소득이 내년도에 역대 최고 증가율로 오르며 기준 중위소득으로 기초생활수급자를 선정하기 시작한 2015년 이래 최고 인상률로 상향 조정될 것이라고 정부가 발표하였습니다. 28일 정부는 내년도 기준 중위소득과 급여별 선정 기준 및 최저보장 수준을 심의 의결 후 관련 결과를 발표하였는데요. 기준 중위소득이 인상되면서 내년도 기준 중위소득은 4인 가족 기준 6.09% 인상돼 역대 최대 수준으로 증가되었습니다. 수급 가구 중 약 73%를 차지하는 1인 가구 기준으로는 207만 7,892원이던 기준 중위소득 금액이 7.25% 증가하여 222만 8,445원이 되는 것인데요. 가구원 수에 따른 기준 중위소득을 알아보면 1인 가구는 222만 8,445원, 2인 가구는 6.55% 올린 368만 2,609원, 3인 가구는 6.31% 인상한 471만 4,657원, 4인 가구는 572만 9,913원, 5인 가구는 669만 5,735원, 6인 가구는 761만 8,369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내년도 기준 중위소득이 인상됨에 따라 내년도 급여별 선정 기준과 최저보장 수준도 올랐습니다. 생계급여 선정 기준도 7년 만에 처음으로 상향되면서 이에 따라 생계급여 대상자와 대상자가 받는 생계급여액이 모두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생계급여 선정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의 30%에서 32%로 확대 변경되었습니다. 기준 중위소득의 30% 이하가 받던 생계급여를 앞으로는 기준 중위소득의 32% 이하가 수급하는 것인데요. 생계급여 대상자가 크게 늘어나 현재 159만 명인 생계급여 수급자가 내년에는 169만 명으로 약 10만 명이 증가하여 복지사각지대가 대폭 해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 생계급여 대상자 선정 기준이 너무 엄격해서 복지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다는 지적이 이어졌고, 이에 정부는 앞으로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의 생계급여 선정 기준을 기준 중위소득의 35%까지 단계적으로 상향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경우 4인 가구의 생계급여 소득 기준은 200만 원대까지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생계급여는 최대 급여액이 인상되면서 내년도 가구별 생계급여가 1인 가구는 올해 대비 14.4% 증가한 71만 3,102원, 2인 가구는 117만 8,435원, 3인 가구는 150만 8,690원, 4인 가구는 올해 대비 13.16% 증가한 183만 3,572원, 5인 가구는 214만 2,635원, 6인 가구는 243만 7,878원이 되었습니다. 소득 기준 상향으로 생계급여 수급자는 월 최대 21만 3천원씩 연간 255만원가량을 더 지원받게 됩니다. 주거급여 대상자도 기준 중위소득의 47% 이하에서 48% 이하로 확대되었고 가구원 수 등에 따라 최대 32만 4천원까지 지원이 늘어나게 됩니다. 교육급여는 내년도 교육활동 지원비를 초등학교 46만 1천원, 중학교 65만 4천원, 고등학교 72만 7천원 등 최저 교육비의 100% 수준으로 인상하였습니다. 무상교육을 제외하고 고등학교 재학 시 발생하는 입학금 및 수업료, 교과서비를 실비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 기초생활보장제도 예산은 18조 원이었는데요. 내년도에는 생계급여 지원에만 약 2조 원의 예산이 더 추가되고 다른 복지 지원 사업에도 추가 예산이 지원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정부 발표로 인해 생계급여 선정 기준 등이 7년 만에 상향되는 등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저소득층 생활이 더 나아질 것을 목표로 하여 정부에서 정책들을 추진하고 있는 건데요. 점점 어려워져가는 경기 상황에서 이러한 정부 지원 혜택을 받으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복지 지원 사업 선정 기준에 변경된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 더 유용하고 신선한 정보를 함께 공유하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